2018 지스타 부산에서 레바의 드로잉쇼. 제가 지스타 일정 동안 처음부터 같이 있었는데 이렇게 남성 관객이 많은 무대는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예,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레바 단토님 무대 위로 모실게요. 박수 부탁드릴게요.
별빛이 내린다.
야, 어우야, 예. 아, 이 정도는 괜찮아요. 예.
아, 그래요? 승권이 속상해. 아, 웹툰 작가 겸 스트리머를 하고 있는 레바라고 하고요. 열심히 하다 가겠습니다.
그 올라오기 전에 저희가 수위를 어디까지 하면 되냐 물으니까 아, 좀 하던 대로 해주시면 된다고 해서 아, 그건 안 될 텐데.
아, 예. 네. 그러니까요.
<laughs>
벌써부터 이제 많은 분들이 또 핸드폰으로 사랑한다 이승권, 사선 매직이다, 사선 매직이다 보여주고 계세요.
다 선매지까지도 괜찮나요?
사선 매직은 제 생각에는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사람이 아닌 건 괜찮아요?
예?
사람이 아닌 건 괜찮아요?
요즘에는 또 이제 동물 애호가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따가 한번 물어볼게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 두 분과 함께 정말 재미있고 신나고 멋진 드로잉쇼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승권이도 힘들어.
자, 그러면 저희가 첫 번째로 만나볼 클립, 어떤 클립인지 지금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게임을 뭐 하는 모습이 더 궁금하네요, 이게.
네, 첫 번째 클립이 공혁준님의 멋짐이란 것이 폭발한다.
자,
아니, 많은 분들이 이걸 어떻게 그리냐라고 막 물어보고 계세요.
일단 아, 그래요? 일단은 여기 게임 내 모습은 굉장히 멋있는데 실제로 VR을 하는 사람을 보면 되게 약간 허우적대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실제로도 멋있는 공혁준님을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그 스태프들이 대기하고 있어요. 순간 이게 안 되겠다 싶으면 바로 화면을 전환하면 되니까. 예.
아,
안 되겠다 싶으면 바로 지금 관람객 여러분들 화면으로 가면 되니까. 아, 그러지 말라고요. 아, 그러지 말라고요. 아, 근데 약간 이빨이 좀 날카롭네요. 뭔가 제가 봤을 때 약간 그, 예.
약간 육식동물 같은.
롤 스킨처럼 전투기계 공혁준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려야겠습니다.
아, 스킨을 미리 입힌 거군요. 아, 뭐 지금 현장에서는
뭐야?
실제로도 멋있는 공혁준님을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게 까맣고 이렇게 기둥 같은 거는 뭐, 예.
아, 권총입니다.
아, 그거는 이제 병든 당신의 시선이 약간 문제다. 이게 총이지. 그러면은 왜 까맣고 뭘 생각하셨어요?
아니, 아까 핫바 모양이었잖아요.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되게.
아, 예. 저희가 지킬 건 지키죠. 아, 정말.
지금까지는 잘 지켜주고 계세요. 예, 요 정도에서 약간만 더 위로 가셔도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요?
책임질 수 있어요?
아, 저요?
아, 그래요? 그러게요.
그럼 이따 제가 카톡 보내볼게요.
아, 확인해.
예, 몰래 몰래 카톡 보내보면서 예, 얘기 좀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승권이도 힘들어.
여기서 딱 쿨하게.
오래 걸리면 안 되니까 이 정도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완성이 됐군요. 박수 부탁드릴게요.
생각하면
아, 이렇게 해서 전투기계 공혁준, 예, 완성이 됐는데,
그럼 제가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림이 한 장 나왔잖아요?
네네, 예, 네.
앞으로 몇 장 더 그릴 건데 이게 수위 별 5개 만점 중에서 몇 점 정도 되는지.
아, 별 한 개 반?
1개 반.
이게 한 개 반이에요? 자, 그러면 두 번째 클립, 자, 어떤 클립이 준비되어 있는지, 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두 번째는 아로 하스 뒷면 코스프레.
<laughs>
아, 그 방종 후에 약간 허탈함을 약간 표현해 볼까 합니다.
아,
아, 근데 혹시 레바님도 그럼 방송 끝나고 허탈함을 많이 느끼셨나 봐요?
그쵸?
아, 주로 어떤 걸 하셨을 때 허탈감을 느끼셨어요?
아, 거의 매번 방송할 때마다 느낍니다, 사실.
아, 그래도 저는 하나 아는데 좀 약간 애칭으로 그분들을 부르면서 어디 바에서 좀 막,
뭐,
예?
호빠 얘기를 하는구나.
아, 예, 이왕 허탈감 얘기 나온 김에 그 대사 한번 해주시죠.
그때가 생각나서 너무 슬퍼지는데, 와.
아, 아까 안 하시겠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하겠다라는 의지를 표명하는 걸로 보였는데, 근데 안 하겠다로 마무리를 짓는 거는 좀 뜬금이 없지 않나.
예, 예.
여기까지 와서.
아, 알았어.
그렇지.
여기.
다 조용해, 조용해. <laughs>
자기야, 다들 와줘서 고마워, 자기야.
이게 저희 방송에서 포상입니다.
아, 어깨 포상.
<laughs> 네.
아, 네.
승권이 속상해.
아, 근데 저 뒤에 그 무늬는 뭐죠?
아, 이거는 그 마지막에 눈 스프레이 뿌리셨잖아요.
아,
약간 벽에 튄 것들을 그려봤습니다.
아, 벽에 친 거.
무늬 왜 이렇게 약간 좀
좀 제발.
승권이도 힘들어.
그러네요. 정말 슬픈 모습.
자, 네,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완성이 된 건가요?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두 번째 클립, 아로님의 하스 뒷면 코스프레 작품이 알겠습니다.
근데 아로님은 하고 났는데 떳떳하셨을 수도 있어요.
예.
아, 만족스러웠다 생각하시는데 괜히 레바님이 또 불쌍하다. 예를 들자면 뭐 레바님 첫사랑 이야기 아세요?
첫사랑이요?
아, 예.
잠깐!
저기 팻말.
아, 저거.
저거 혹시 한번 잠깐 보여드려도 될까요? 무슨 내용이지?
아, 저거 노잼이에요.
왜 저를 말리려고 하세요? 다들 기뻐하는데요.
이거는 상관없는 거죠? 이거는 상관없는 거죠?
아, 앞뒤로 만들어 오셨네.
죄송합니다. 아, 예, 앞에 건 상관이 없는. 기억이 안 난다니까 다시 말할게요. 저 진짜.
아, 그렇게 하면 그게 아니에요. <coughs> 기억 안 난다니까 다시 말할게요. 저 진짜 레바 좋아요. 그 투수 말고 전 안 됐죠.
미안해.
진짜 저 너무 잘해줄 수 있어요.
너 눈치 없는 애 아니잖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오!
저희가 이거 저희 투수들이 정말 안타까워했어요.
예.
그쵸 레바님? 항상 이렇게 말씀하세요.
전혀 그런 생각 안 들던데.
예? 어?
그런 느낌 안 들던데.
아, 그래? 아닌데? 다 다 안 됐죠, 그쵸? 안 됐다. 아, 봐. 다들 안타까워 하잖아.
이게 지금 드로잉 쇼죠?
아, 네, 그렇죠.
예. 자, 드로잉쇼 레바님과 함께하는 자, 세 번째 클립 한번 볼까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럼 세 번째 클립 보여주세요.
아.
고마워요, 꼬복주.
<laughs>
예, 세 번째. 아, 큰일 났네. 아, 김도님의 고마워요 세범추.
네, 이번에 그리시기 전에 어떤 느낌으로 그리실 거죠?
일단 더 저 절실함과 기쁨을 극적으로 표현해볼까 합니다.
아, 예. 아, 아까 별 얘기도 나왔는데 이번 그림은 별 몇 개 예상하세요?
어허.
이것도 한 개 정도 예상합니다.
아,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그림 4개라고 했잖아요. 그죠?
예, 예.
별 5개라 해놓고 계속 1개짜리 그리시면 어떡해요?
별 4개는 저희 방송에서 하면 됩니다.
털리었어? 4개에다가 안 되면은 화면 돌려주신다고 하셨잖아요. 그쵸?
잠깐, 아, 뭐, 아니요.
왜요? 왜죠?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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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예, 아, 예. 예.
승권이도 힘들어.
아, 왜 이렇게 웃으세요?
<laughs> 통제가 안 되시는데?
아니, 물 먹고 있었습니다.
아, 예.
어?
탈모냥이. 아, M자가 너무 과한 거 아닌가요?
근데 그 윗머리는 좀 더 풍성하게 그렸습니다.
아니, 그림을 보면 약간 일부러 M자 라인 잡아놓고 그리신 것 같은데 이거 노린 거죠?
이건 약간 고양이 귀스럽게 좀 더 고양이 귀가 약간 이렇게 뾰족하게 있는 느낌으로 그려드렸습니다.
아, 말을 좀 더듬으시네요.
그럴 의도는 없었습니다, 사실.
<laughs>
그리고 채팅창에 너무 풍성하다고 막.
그런 거 읽으시면 어떡해요.
네?
그런 거 읽으시면 어떡해요.
왜요?
잠시만요. 고개 숙여보세요. 말하는 이유가 있었네. 공감 능력이 없으시네요. 머리숱이.
아, 그럼.
원하는 대로 해드렸습니다.
와, 너무해.
<laughs>
아, 꼭 이렇게까지 다 <laughs> 뺏어갔어야만 했냐.
아니, 제가. 아니, 단투님도 뭐 풍성.
<laughs> 저 이제 내려가도 되나요? 이제 할 거 다 한 것 같은데.
아이, 죄송합니다.
<laughs>
아직 괜찮아요. 저 손에 쥔 까만 게 초콜릿인가요?
네, 누가 봐도 초콜.
아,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초콜릿이에요?
아, 그럼 뭘로 보이세요 혹시?
자, 뭐로 보셨어요?
예?
진짜 뭐로 보이세요?
아, 저는 약간 그 누를 수 있는 스위치 같은 약간 요런.
아, 제가 진짜 억울한
어?
예, 네모난.
게.
아니 해설자분이 유도를 하고 있어요.
그니까 와,
원하는 대로 해드려요?
아니야, 내가 잘못했어요.
야.
아, 내가 잘못했어요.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승권이도 힘들어. 자, 대충 이 정도 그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김도님의 고마워요 새봄추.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